안녕하세요, G곤드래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 보야의 라발리에 핀마이크 BY-M1이라는 모델의 핀마이크 되겠는데요. 이 제품은 유튜브 채널 중에 Streamlabs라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 채널 영상에 워낙 배울 게 많아가지고 자주 찾아가서 보고는 있는데요. 어느 날 보니까는 댓글 이벤트를 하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염치 없이 신청을 해봤는데 이런 걸 다 보내주셨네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채널 링크는 본문에 남겨드릴 테니까는요, 한번 찾아가서 구경들 해보세요. 영상 퀄리티도 그렇고요, 배울 게 많은 채널입니다. 자, 이 제품은요, 검색해보니까 벌써 유명하더라고요. 가성비 마이크로 이전부터 꽤나 유명했던 마이크 같은데요. 제가 핀 마이크나 이런 거를 별로 사용을 안 해가지고 관심이 없었는데 이렇게 써볼 기회가 생겼어요. 그럼 박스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요? 네, 이렇게 보증서 같은 거랑 매뉴얼인가 본데요. 네, 영문과 중문으로만 돼 있네요. 그리고 이런 스티커가 하나 들어있고, 파우치 안에 마이크가 들어있는데 줄이 상당히 길어요. 줄이 6m래요. 와. 자, 요런 봉투 안에 또 짜잘한 액세서리들이 들어있는데요. 이런 windshield가 하나 들어있고요. 3.5mm를 6.5mm로 변환해주는 젠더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마이크 집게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배터리가 들어가는 제품인데요. LR44 배터리가 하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마이크 본품 되겠는데요. 기본적으로 4극잭으로 되어 있어서 스마트폰에 그냥 바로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PC나 이런 데 연결하실 때는 변환 젠더가 필요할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마이크 중간에 연결되어 있는 power pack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에 그대로 써져 있듯이 카메라나 다른 곳에 이용하실 때는 스위치를 위로 올리고 스마트폰에 사용할 때는 밑으로 내려서 사용하는 건가 봐요. 이 파워팩을 돌려서 열어서 여기 안쪽에 배터리를 넣어주면 되는 건가 봐요. 네, 이렇게 배터리를 넣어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뚜껑을 닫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마이크 착용 후 덜렁거리지 말라고 여기에 그래도 핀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셔츠가 됐든 바지가 됐든 뭐 꽂을 데가 있으면은 그냥 꽂아서 고정시키면 되겠습니다. 이 밑에는 워낙에 길어가지고 풀 엄두가 안 나는데요. 위에만 한번 풀어서 대략 길이만 한번 좀 볼게요. 네, 위에 부분만 해도 뭐 한 1m 이상이 충분히 나오는 길이 같아요. 자, 그러면은 마이크에 클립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요 부분이 마이크를 고정시키는 부분인데, 마이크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여기에 얘를 그냥 툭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이제 windshield를 끼워주면 되겠죠. 그래도 잘 보시면 windshield를 꼈을 때 잘 벗겨지지 말라고 살짝 이렇게 테두리가 좀 튀어나와 있어요. 나름대로 신경 쓴 부분이 보인다는. Windshield를 씌웠는데요. 소리가 어떨런지 저도 궁금한데 그럼 한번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극잭으로 돼 있는 만큼 스마트폰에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은 스마트폰 자체에 있는 마이크로 녹화하는 중이고요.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오디오 고급 설정에 마이크 볼륨만 300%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지금은 마이크 볼륨을 300%로 올린 상태고요. 추가적인 필터나 이런 거는 적용하지 않은 상태예요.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한번 마이크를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보야 핀 마이크에 연결을 한 상태고요. 여전히 오디오 고급 설정에 볼륨은 300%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스마트폰하고 연결한 상태라 스위치를 지금 off 쪽인 스마트폰 쪽으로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녹화된 거를 잠깐 들어봤는데 뭐 이렇게 팝콘 튀기는 소리가 나지? 뭐가 막 퍽퍽 퍽퍽 뭐 이러면서 뭐가 이렇게 팍팍 하는 소리가 간헐적으로 들리는데요. 그냥 스마트폰 자체로 할 때도 그렇고 이 마이크를 연결을 해도 그렇고요. 지금 스마트폰의 문제인지 아니면은 지금 녹화 중인 OBS의 문제인지 정확히 어느 쪽이 문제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마이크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그러면 스마트폰을 뽑고 이번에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처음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기본적인 액세서리로 이런 젠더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마이크의 기본 TRS 잭이 4극 잭인데 3극으로 변환을 안하고 바로 껴도 인식이 될런지 모르겠어요. 얘를 연결을 해서 콤보 잭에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체 배터리가 있었죠. 그 배터리를 지금 카메라 쪽으로 ON을 시켜주니까 이제 레벨 미터가 움직이기 시작하네요. 지금 녹화는 OBS로 녹화하고 있는 중이고요. 오디오 고급 설정의 볼륨 조절은 지금 100%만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 외 마찬가지로 이펙트나 이런 필터 같은 거는 다 꺼져 있는 상태고요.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TRS combo jack으로 연결할 때는 스위치를 ON으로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phantom power converter인데요. 이 변환 어댑터를 써서 한번 연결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은 6.5mm 변환 젠더를 빼고요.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이 변환 어댑터에다가 연결을 한 상태고요. 마찬가지로 OBS의 설정은 이전과 동일하고요. 오디오 인터페이스의 볼륨 gain은 지금 3시 쪽에 맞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변환 어댑터가 연결되어 있는 채널 2번 채널 쪽에는 팬텀 파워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팬텀 파워를 끄게 되면 지금 잠깐 보신 것처럼 변환 어댑터를 사용하실 때는 이 팬텀 파워가 꼭 들어가야 되는 것 같고요. 이 스위치는 off에다가 놓으시고 그리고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변환 어댑터가 아니라 이 그냥 TRS combo jack으로 연결하실 경우에만 전원을 켜고 그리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연결을 해 보도록 할까요? 네, 지금 6.5 TRS 변환 젠더에다 연결한 상태고 마이크의 전원은 카메라 쪽으로 on 시킨 상태고요. 당연히 팬텀 파워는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요, OBS에서 필터를 한번 적용을 해서 소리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대충 효과를 줘봤는데요. OBS의 오디오 고급 설정에서 볼륨 설정을 300%로 올린 상태고요. 거기에서 필터를 증폭을 좀 줬고요. 그리고 소음 억제, RN 노이즈로 지금 효과가 들어간 상태입니다. 근데 노이즈가 좀 들리는 게 저는 지금 대충 효과를 준 거지만 좀 시간 좀 갖고 자기 환경에 맞게 조금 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VST plugin이라든가 여러 가지 효과로 이런 유입되는 노이즈나 이런 거를 제거하게 되면은 충분히 훌륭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Andoer MX-5 마이크가 되겠어요. 이 마이크 같은 경우는 자체 마이크 수음력보다는 이런 핀 마이크를 이용했을 때 더 좋은 음질을 들려주거든요. 근데 핀 마이크의 성능에 따라서 음질 차이가 좀 커요. 그래서 이 리시버는 이번에는 캡처보드에 바로 직결로 연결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 마이크에는 번들 핀 마이크와 필라 핀 마이크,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보야 핀 마이크, 이 세 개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Andoer MX5를 캡처카드에 연결한 상태고요. 지금 이 마이크와 저와의 입과의 거리는 한 20cm 정도 되겠습니다. 그럼 이 마이크의 외부 마이크 입력 단자인 여기에 다른 마이크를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마이크를 구매하면 들어있는 번들 핀 마이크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번들 핀 마이크를 연결한 상태고요. 마이크와 저와의 입과의 거리는 한 15cm 정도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옷깃 위치인 목 부분에 클립으로 잡았을 때 이 정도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다른 마이크를 한번 연결을 해볼까요?
이번에는 필라 CM-003 핀 마이크가 되겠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 4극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3극 변환 젠더가 필요합니다.
지금 마이크는 필라 CM-003 핀 마이크가 되겠고요. 역시 마이크와 제 입과의 거리는 15cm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마이크 위치는 일반적인 셔츠 아래에 있는 목 부분쯤에 마이크 클립을 연결한 상태고요. 녹화 중인 OBS 모든 설정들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마이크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오늘 소개해드린 보야 BY-M1 마이크를 이제 연결을 해볼 건데요. 이 마이크도 역시나 4극 잭이라 3극 변환 젠더를 또 연결을 해주도록 할게요.
지금은 보야 BY-M1 마이크를 연결한 상태고요. 마이크와 제 입과의 거리는 15cm 정도 되겠습니다. 지금 마이크 위치는 일반적인 셔츠 깃부분인 목쯤에 연결해 있는 상태고요. OBS의 이런 모든 녹화 환경 설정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오디오 고급 설정의 볼륨 조절은 100%인 상태고요. 그리고 필터나 모든 이펙트는 아무것도 적용이 안 된 상태고요. 자, 그러면 고기도 먹다가 끊으면 맛없죠. 그래서 이번엔 세 개의 마이크를 끊지 않고 연달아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마이크인
Andoer MX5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이번엔 MX5의 기본으로 들어있는 번들 핀 마이크가 되겠고요. 이것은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이번엔 필라 CM-003 핀 마이크를 4극 잭이었던 거를 3극 변환 젠더를 이용해서 연결을 하고 테스트하는 중입니다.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이번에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보야 BY-M1 마이크가 되겠고요. 역시나 4극 잭이어서 3극 변환 젠더로 연결한 상태입니다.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번에는 보너스로 휴대폰 번들 마이크에 연결해서 테스트하는 중입니다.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자, 이번에는 PC하고도 연결을 해봤는데요. 제 PC 문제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제 PC 3.5 단자에 뭐 전면 단자든 뒤쪽 단자든 연결하면 노이즈가 너무 심하게 올라와서 이번에도 역시 캡처보드에 연결한 상태인데요. 캡처보드에 연결하고 오디오 고급 설정의 볼륨 조절은 300%로 올린 상태고요. 그리고 증폭 살짝 키우고 소음 억제는 RN 노이즈로 지금 적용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이크 위치는 제 목 부분쯤에 지금 클립으로 집어넣은 상태고요. 이 정도만 돼도 괜찮은 것 같은데 상당히 가성비 좋은 마이크인 것 같아요. 자, 이 마이크는 제가 게임 방송할 때 사용하는 슈어 베타 58A 마이크가 되겠고요. 지금 현재 마이크는 제가 제품 리뷰할 때 사용하는 MXL770 컨덴서 마이크가 되겠습니다. 지금 마이크는 OBS의 필터가 적용된 보야 BY-M1 핀 마이크가 되겠고요. 그냥 가볍게 사용하시는 용도라면 뭐 이 정도도 나쁘지 않은데 정도가 아니라 뭐 괜찮은 것 같은데요. 가격도 10,000원도 채 안 하는 가격에 이 정도 성능과 기능이라면은 괜찮은 선택 같아요. 스펙시트를 보면은 이 배터리는 700시간 사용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하루에 한두 시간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뭐 한 1년 정도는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늘 그렇게 배터리를 켜놔야 되는 제품은 아니니까 뭐 배터리에 대한 압박은 그렇게 덜 시달릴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이라면 단점이랄까, 안 쓸 때는 꺼야 된다는 거. 모르고 이렇게 전원을 계속 켜두게 되면은 배터리가 그만큼 빨리 방전되겠죠. 그리고 줄도 6m씩이나 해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요리를 하신다든가 뭐 강의를 하신다든가 자리를 이쪽 저쪽 자주 옮긴다든가 그럴 때도 이 줄의 압박 없이 충분히 활동 범위를 커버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길이를 제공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상황에 이런 활동적인 상황에도 적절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살짝 고민 중이긴 해요. 제가 게임 방송을 할 때 이 마이크를 이렇게 놓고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자꾸 앞쪽에 뭐가 이렇게 걸리적거린다 이거지. 그래서 뭐 음질 차이가 그렇게 크게 안 날 것 같으면 뭐 이런 핀마이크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좋은 제품을 사용해 볼 기회를 주신 Streamlabs님한테 또 마지막으로 감사드린다고 전해드리고 싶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저는 다음에 다른 제품으로 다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